안녕하세요. 대박땅꾼 연구소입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엄선된 투자 가치 있는 물건들만 선별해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앞에는 창고 같은 게 보여지는데요. 이 창고 뒤에 물건 소개해 드릴 거고요. 여기는 합덕 인더스파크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 길을 쭉 따라 올라가면은 저 한 300m 정도 앞에 보이시는 점멸등이 있습니다. 그쪽이 해경 인재개발원 예정 부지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해경 인재개발원은 당진시에서 유치가 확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대전리를 당진시에서 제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리 쪽에 해경 인재개발원이 유치가 되었고요. 그에 따라서 골프장도 같이 들어선다는 얘기가 현지에서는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정된 인재개발원하고 지금 소문으로 들리는 골프장까지 같이 유치가 된다면 이쪽 대전리는 상당히 개발이 많이 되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합덕역에서도 가까운 지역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이나 생산관리 지역 쪽을 보시려면 이쪽을 보셔야 하는데 그쪽에 오늘 물건이 하나 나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갈림길에서 들어서면은 도로가 맞물려 있고요. 이 오른쪽에 밭작물이 심어져 있는 땅이 소개해드릴 물건 되겠습니다. 이 땅의 스펙을 말씀드리면 지목은 임야이기에 농취증에 대한 문제는 없고요. 외지인들도 쉽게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땅 평수는 191평 되겠고요. 가격은 8,500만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해경인재개발원의 호재가 있고 합덕역에서도 가까운 이런 곳에 계획관리 지역 땅이 지금 1억 미만으로 나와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셔야 되고요. 대출을 일부 이용하신다면은 5천만 원대로 충분히 투자 가능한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옆에 보이시는 땅의 일부 91평이 오늘의 소개 물건이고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단필지입니다. 지분 이런 거 아니고요. 단필지로 온전히 명의를 혼자 가져가시게 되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저 앞에 보이시는 지만 저기 연꽃이 다 시들었어요. 저기가 이제 저수지입니다. 백미재라는 저수지가 앞에 있어가지고 연꽃이 많이 피면은 여기에서 연꽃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view가 나오는 조금은 높은 지대에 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땅 모양은 사각형으로 해서 잘 빠져 있고요. 도로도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잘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도 없고요. 저 앞에 보이시는 도로가 4차선 도로입니다. 이 당진 합덕읍 쪽에서는 4차선 도로를 찾기 힘든데 저 4차선 도로를 나라에서 세금을 들여가며 미리 깔아놓은 이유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대전리에 말씀드린 해경인재개발원이 들어서게 되면은 합덕읍 인구가 약 한 10,000명이 조금 안 되는 9,000명 좀 안 됩니다.
하지만 해경인재개발원이 들어서면은 그 인재개발원에서 연간 훈련받는 사람 수만 해도 7,000명 이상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니까 합덕 읍만큼의 인구가 이쪽에 들어선다. 네, 그렇게 되면은 이쪽에 굉장한 활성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에 따라서 집가 상승은 당연하게 이루어져 간다라고 생각하는 게 올바른 판단인 것 같습니다. 내년 앞으로 다가온 서해선 합덕역 개통과 합덕역에서 서울 용산까지 1시간 정도면은 다다를 수 있는 그런 교통 편의성이 확대되는 이곳 대전리라는 지역의 두 가지 호재 꼭 기억하시고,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박땅꾼 연구소에 문의 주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대박땅꾼 부소장이었고요. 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